미세한 부분을 놓칠 수 있는 좌우로 양방향 양치질. 장시간 치아를 밀어낼 수 있는 너무나 센 양치질. 너무 많이 사용한 눌러진 칫솔. 올바르지 못한 양치 습관. 당신의 치아 얼마나 건강해지셨나요? 더욱 섬세하게, 더욱 부드럽게, 더욱 깨끗하게, 더욱 위생적인 치아 관리. 글로벌 dental care 전문 브랜드 아쿠아픽 노하우의 결정판. 아쿠아픽 소닉펄스. 무려 분당 최대 약 3만의 소닉펄스 음파 진동. 상하 진동에 따른 음파 발생. 음파 진동으로 치아 사이에 숨어있는 이물질 제거. 칫솔이 닿기 어려운 곳까지 구석구석. 힘을 뺀 부드러운 양치질만으로도 구석구석 깨끗하게 효과적인 칫솔질. 치아 부위별 양치 시간 조절. 30초 인터벌 타이머 알림 기능. 권장 양치 시간 2분 자동 종료 기능까지. 위생적인 칫솔모 보관을 위한 7분 UV 자동 살균기 채택. 대장균, 살모넬라균까지 살균 효과. 보다 섬세한 치아 관리. 인체공학적인 교체형 브러쉬 헤드 3종. 필요에 따른 3가지 모드 설정. Dental care 연구개발 집중. 전문 브랜드가 만들면 다릅니다. 아쿠아픽 소닉펄스.